그 저기 차승원이 나오는 그 뭐야? 삼시세끼인가 뭐가 나.
개 걸렸다, 개.
개 걸렸다. 아, 개가 크죠? 오, <laughs> 우와.
어터 이거.
이야, 단단. 오유.
개 잡으러 다녀야 되겠다.
조심하세요. 그거. 예. 커. 엄청 큰데 이거. 단단하죠?
어.
딸리 단단한. 예.
라고?
이게 게 트랩인데 요거 앞에 있는 거.
글쎄. 응.
그거 세게 팍 당겨야 돼요.
그래?
예. 한 번에 이제 팍 당겨. 어? 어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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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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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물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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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렸다. 오, 크다. 예. 예.
이거 진짜 크네.
예.
응?
예, 진짜 크네 여기.
근데 그게 어떻게 거기에 걸리지?
오, 여기?
응.
걸리는 게
지가 그걸 무나?
여기 저기 그거 물로 들어왔다가 딱 당기면서 당기면은
글쎄, 그러니까 거기에, 아, 이게 이렇게 벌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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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
그 저기 이 사장님이 준 건데
응, 응, 응.
이렇게 당기면은 이것도 한 번만 더 당겨줘 봐봐요.
어디,